뭐가 이슈도 오늘도 시작을 했습니다. 19일 수요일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분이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렸습니다. 우리 아파트는 아파트 단톡방으로 치킨이나 커피 시킬 때 뭉쳐서 시키는데 배달 오면 여러 집이 한 사람씩 나와서 자기 메뉴를 다 가져감. 배달비는 나눠서 내고 그럼 배달원은 뻥 쪄서 한참 서 있음. 요렇게 <laughs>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서로 믿을 수 있는 게 약간 신기하다. 단톡방 만들 정도라서 나름 이웃끼리 얼굴 자주 보고 이야기도 나누고 한다는 건데 저기서 배신하면 그냥 이사 가야 되는 수준이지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단톡방을 만들어서 오늘 저 이거 먹을 건데 혹시 드실 분 해서 다 같이 시키고 배달비도 나누고. 다음 이슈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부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. 제목이 자식 낳은 게 처음으로 진심 후회스럽네요 라는 제목이거든요. 어떤 사연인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딸 둘인데 하나는 대학생, 둘째는 고2입니다. 큰애는 추가 합격으로 붙은 대학 2년 다니고 휴학을 하고 난 뒤에 알바도 하는 둥 마는 둥 되는 대로 살고, 둘째는 고집이 세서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화나면 욕을 그렇게 해요. 둘 다 착한 편인데 큰애는 알바 구해줘도 길면 한 달, 짧으면 하루입니다. 그것도 포장 알바 아님 못하겠대요. 진짜 저게 뭐가 되려나 죽이고 싶기도 하고, 안 그래도 경제적으로 좋지 않아서 남편은 지방 내려가서 돈 벌고 저는 벌다가 몸을 다쳐서 쉬고 있는데 처음으로 오늘 욱하네요. 메가패스 등록하기로 했는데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겨우 하는데 알아서 한다는 둥. 저거 진짜 생일만 아니면 쥐어 패고 싶은데 숨이 안 쉬어집니다. 진짜 처음으로 싱글들이 부럽네요. 살기 정말 싫습니다. 댓글들 중에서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어요. 며칠 어디라도 남편한테 가서 있다가 오세요 하시면서 이 글을 쓰신 어머님을 걱정을 해주시네요. 모두 자식을 탓하는데 부모 탓이고 본인이 욕심이 많아서입니다 라고 하신 분들도 있으셨어요. 여러 가지 의견들이 참 많았는데 공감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힘드시겠지만 힘내시고요. 둘 다 착하네요. 첫째는 그래도 알바 시도는 하고 있고 돌아갈 학교도 있고, 둘째는 공부 열심히 하네요. 앞으로 좋아질 일만 남았어요. 다 잘 될 겁니다. 라고 하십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. 저희 뭐가 이슈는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 저녁 6시에 합니다. 팔로우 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